이게 참 그래요. 사람이 이게 털어서 먼지 하나 안 나는 사람이 없잖아. 뭐 내가 이렇게 살아오면서 누군가는 나를 싫어할 수도 있잖아. 누구 하나라도. 뭐 어떻게 모든 사람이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. 누군가는 나를 안 좋아할 수도 있는데, 이게 제가 꼭 하고 싶었던 얘기가 그런 건 있어요. 꼭 내 편이 필요할 때는 내 편들이 안 나서준다. 이거는 유튜브뿐만이 아니고 여러분들도 일상생활 하거나 사회에 접어들고 이제 사회생활 하다 보면 느끼실 텐데, 분명히 정작 중요한 순간에 내 편은 조용히 입 꾹 다물고 있어요. 그리고 정말 나랑 관련이 1도 없는 사람들 있잖아. 나는 저 사람을 알지도 들어보지도 저 사람도 나에 대해서 잘 모르는 그런 상황에 내가 안 좋은 일이 딱 직면하게 되면, 내가 안 좋은 일을 딱 직면하게 되면은 그때는 그런 사람들이 우르르르 몰려와가지고 나에 대해서 정말 잘 아는 척, 되게 오랫동안 나를 봐온 척, 그러면은 그런 순간에 내가 가장 힘이 되고 필요한 사람은 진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나에 대해서 진짜 잘 알고, 겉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잘 알고 내 편이 돼줄 수 있는, 진짜 그냥 누가 뭐라 하더라도 저 사람은 그럴 사람이 아니야 라고 하는 내 편이 돼줄 수 있는 사람이 나서줬으면 하는 그런 순간들이 분명히 있잖아. 여러분들이 회사 일을 하더라도 내가 억울하게 뭐 서류 작업을 하다가 실수를 했는데 정작 그 사람은 평소에 그런 사람이 아니야. 그냥 이번 딱 한 번이었어. 근데 이제 특정 다수의 사람들 때문에 쟤는 원래 그런 애야, 이런 사람으로 낙인 찍혀가지고 회사에서 입지가 난처해졌다거나 이런 경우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. 근데 그럴 때 이제 누구 한 명이라도 딱 나서서 이 사람 원래 그런 사람 아닙니다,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거 하나로 되게 힘이 되거든. 10명이 나를 삿대질하고 있어도 단 한 명이라도 내 편이 돼주면 그게 엄청난 힘이 된단 말이야. 근데 정작 내가 힘들고 진짜 평소에는 내 편 대줄 필요 없다고 생각하던 그 마음도 그럴 때는 내 편 한 명이라도 있었으면 좋겠단 말이야. 근데 그런 순간에는 정작 내 편이 보이지 않더라고. 저도 그런 걸 느껴봤었거든. 그래서 여러분들이라도 혹시 그런 일을 직면하게 된다면 꼭 나서서 정의의 사도까지는 아니지만 누군가에게는 좀 한 줄기 빛처럼 희망이 돼줬으면 좋겠다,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, 여기 한 가지 덧붙여가지고 제가 옛날부터 많은 분들한테 꼭 전달해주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, 이거는 이제 친구랑 얘기를 하다가 그 친구로 인해서 제가 정말 큰 깨달음을 얻었던 말 한마디가 있었어요. 그게 뭐였냐면은, 오랜만에 친구를 만났는데 약속을 잡고 뭐 이렇게 어떤 장소에서 만나기는 좀 그래서 그 친구 집 앞에 가서 차 안에서 잠시 얘기를 했었어요. 한 1시간 정도? 1시간, 1시간 반 정도? 얘기를 했는데 그 친구가 저랑 그 친구랑 같이 아는 어떠한 친구의 얘기를 막 하는 거야. 근데 그 뭐 욕까지는 아니었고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하더라. 너 알고 있었니? 약간 이 정도의 얘기였어요. 근데 그걸 들으면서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.
내가 생각했을 때 그 친구의 이미지는 전혀 그 친구가 얘기하는, 그러니까 나랑 같이 있었던 그 친구가 얘기하는 이미지와 달랐어요. 내 속으로 무슨 생각을 했냐면은, 걔는 그럴 애가 아닌 것 같은데 왜 얘는 그렇게 알고 있지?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저도 차마 그 친구 앞에서 이런 얘기를 못했어. 걔 그런 애 아니야 라고 얘기를 못했어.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냐면은, 아 진짜? 몰랐네. 왜 그렇게 됐지? 나도 모르게 수긍을 하고 있더라고. 마치 그 친구의 얘기가 정답인 것처럼. 근데 그 얘기가 아직도 정답인지 아닌지는 몰라요. 당사자를 만나서 얘기를 해본 적도 없고 들어본 적도 없으니까 몰라. 나도 그 당장에, 그 당시에 걔를 보호해주기 위해서 야, 그런 애 아니야 라고 얘기를 못하고 있더라고. 제가 얘기하려고 했던 요점이 뭐냐면은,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런 상황에 직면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라도 거기에서 나서가지고 야, 걔 그런 애 아니야 라고 얘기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나는 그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, 저는. 근데 정작 그 상황에 직면하니까 그게 안 튀어나오더라고. 그래서 이 얘기를 제가 친구랑 있을 때, 다른 친구랑 있을 때 이런 일이 있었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. 근데 그 친구가 얘기를 하더라고요. 내가 예전부터 항상 마음먹고 있었던 게, 진짜 친구는 누가 뒤에서 내 욕을 하고 있을 때 그 얘기를 듣고 동조하는 게 아니라 걔는 그런 애가 아니다 라고 떳떳하게 너를 보호해 줄 수 있는 친구가 진정한 친구다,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. 그 얘기를 듣고 제가 되게 많은 걸 느꼈어요. 그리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그러지 않기로 마음 먹었죠. 혹시나 이런 얘기를 듣거나 이런 상황이 생긴다 하더라도 정작 그 당사자를 만나서 나에게 직접 그런 얘기를 하기 전까지는 이 친구의 말에 동조하지 않겠다. 어쩌면은 그 당사자가 이 사실을 알게 됐을 때는 사실이 아니면 더 기분 나쁠 수도 있잖아. 그래서 그 한마디가 되게 컸었어요. 근데 솔직히 현실적으로 봐도 진짜 뭐 친한 친구 사이면은 뭐 편을 들어주거나 그럴 수 있겠지만은 사회생활을 하면서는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을 해. 근데 요즘 뭐 말도 많고 탈도 많고 그런 일이 있다 보니까 마음이 안 좋은 상황들도 좀 봐서 요 얘기는 좀 하고 싶었어요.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은 다들 현명하시고 그런 분들이 원하는 댓글들이 다 내 힘들 때 괜찮으니까 앞으로 더 열심히 해달라 라고 하는 그런 댓글일 것 같아서 저는 좀 마음이 안 좋아가지고 말씀 좀 드려봤어요.